네, 행복대로 올리겠습니다. 자경심심의 대중심가랑 유원대법사 황희성행설 자경심심의 대중심가랑 유원대법사 황희성행설 자경심심의 대중심가랑 유원대법사 황희성행설. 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핸드폰을 무음이나 진동으로 좀 바꿔주세요. 잠시 입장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초하루, 즉 초하루의 오늘 법문 주제는 부처님에게 부처님의 신구의 삼업의 특징, 부처님 신구의 삼업의 특징이 어떤 내용이고 왜 어떤 내용인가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왜 그것이 필요한가?
우리가 부처님을 배운다는 것은 부처님의 신구의 삼업이 갖는 중요한 특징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가까이 닮아가기 위한 노력을 하고 거기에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발생하는 내 업이, 내 신업이, 구업이, 의업이 거기에 나아가는데 방해하는, 나한테 방해하는 이 충동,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고 내려놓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가는 과정을 우리가 수행이라고 얘기하는데 하나씩 짚어볼까요? 우리의 신구의 몸, 말, 마음이 진실하고 정성스러워야 되고, 이것은 부처님의 신구의 삼업은 진실하고 정성스럽습니다. 부처님의 신구의 삼업은 청정합니다. 부처님의 신구의 삼업은 평등합니다. 부처님의 신구의 삼업이 자비롭습니다. 부처님의 신구의 삼업은 지혜롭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성불합시다 하고 이야기하는 것은 부처님의 신구의 삼업이 신구의 삼업을 닮아가면서 나의 신구의 삼업이 부처님의 신구의 삼업에 다가가기 위해서 정성의 순도를 높이고 내 신구의 삼업의 진실의 순도를 높여가는 겁니다. 이렇게 정성과 진실의 순도를 높여가는 삶을 가지려고 하는데 내 안에서 일어나는 충동이, 내 주변의 환경이, 그러한 이렇게 진실하고 정성스러우려고 하는 나의 이게 방향에 이 방해가, 그러니까 브레이크처럼 이 방해 요인이 생겨납니다. 그럴 적에 그런 것들을 알아차리고, 그리고 그러한 여러 가지 방해 요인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걸 방해하는 것 중에는 나의 어떤 게 있어요? 내 게으름도 있습니다. 내가 익숙해진 나의 습관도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내 습관을 따라가다 보면은 순간은 만족스럽고 결과는 불만족스러운 게 참 많아요. 내 습관대로 하면은. 그렇죠? 습관대로 하면 그 순간순간은 만족스럽습니다. 편하고 만족스러워요. 익숙하고. 그런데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결과, 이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는 우리 범부 중생에게는 때가 좀 묻어 있거든. 그래서 부처님하고 가까이 가려고 그러니까 부처님이 아주 청정하셔. 그래서 청정한 부처님 옆에 나도 좀 서보고 싶으니까 나도 좀 때를 좀 이렇게 빼고, 그렇게 옷도 좀 깨끗이 하고, 몸, 말, 마음도 이렇게 좀 깨끗이 하고, 이런 이제 노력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제 또 저희 부처님은 이렇게 청정하다고 했죠. 부처님의 청정은 완전하게 청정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청정한 게 정말 필요한 거냐, 우리 삶에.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 돌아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어떤 사람이 나한테 거짓을 밥 먹듯이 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청정한가 안 한가? 깨끗한가 깨끗하지 않은가? 나한테 거짓 행동을 밥 먹듯이 합니다. 어때요? 내가 볼 때 그 사람 깨끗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나는 100% 진실한가요? 100% 정직한가요? 안 하죠. 안 할 때, 자, 다른 사람이 나는 지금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당신을 속이고 있습니다. 알려주지 않아도 내가 알아차릴 수 있을까 없을까? 알아차릴 수 있죠. 그러면 내가 당신을 속이고 있습니다 하고 내가 알려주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은 내가 속이고 있는 걸 알아차릴까 못 알아차릴까요? 알아차리죠. 그러면은 거짓을 보이고 속이는 행동을 하고 있으면 그런 이들을 볼 때 어떻게 생각해요? 부부 사이에 서로 이렇게 말은 안 하고 있는데 둘이 서로 양다리 세 다리 걸치고 있으면 서로 바라볼 때 이 깨끗한 느낌이 들까 안 들까? 안 들겠지. 자, 깨끗한 느낌이 안 드는데 그러면 관계는 좋아질까 나빠질까? 나빠져요. 자, 그 상대를 믿을 수 없는 상태. 상대가 깨끗하지 않아. 그래서 믿을 수 없는 상태. 그 상태에서 발생되는 관계는 가까운, 친하게 지내야 되고 가깝게 지내야 되는 관계일수록 그런 깨끗하지 않은 관계는 고통을 크게 유발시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첫 번째는 자기 혐오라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떻게? 내 업이 깨끗하지가 않아.
내 신구의 삼업이 깨끗하지 않으면은 내가 나를 볼 때 혐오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렇죠? 다른 사람이 나를 혐오스럽게 보는 것도 괴로운 일이지만 내가 나를 혐오스럽게 보는 거는 더 말할 수 없이 괴롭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믿어주세요 하고 말을 할 수 있지만은 말을 하면서도 내가 나를 믿을만 하지 못하면서 내가 나를 신뢰할 수 없으면서 다른 사람한테 믿어주세요 하고 말하는 게 이게 굉장히 무리가 가고 또 현실적으로 또 이렇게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부처님께 한 발 한 발 다가가면서 내 스스로가 정정당당할 수 있게 청정한 모습을 찾아갑니다. 그렇게 찾아가면서 그 청정하지 못한 또 청정하지 않은 쪽으로 깨끗하지 않은 쪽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내 신구의 삼업이 있으면은 그런 충동이 있고 그런 번뇌가 있으면 알아차리고 내려놓습니다. 알아차리고 내려놓고 이렇게 해나가는 것이 우리가 일상에서 스스로 부처님의 제자로서 수행해 나가는 방법이 될 겁니다. 또 이 평등, 이 부처님은 이 신구의 삼업이 평등하신데, 그래서 누구나 정성스럽고 진실하게 공정하면서 대해줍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뭐냐면은 이게 저희 그 범부 중생들은 마음의 에너지가 많지 않아. 그러니까 이 대빵만한 에너지를 가지고 이 쓰려 그러니까 한쪽으로 치우쳐서 이렇게 편애심을 써요. 이 대빵만한 에너지를 가지고 이렇게 공평하게 이렇게 두루두루 쓰려니까 엄두가 안 나. 그런데 사실은 마음의 에너지가 대빵만한 거는 이게 원래 내 마음의 에너지가 작아서 이게 그런 게 아니고 총량이 작아서 그런 게 아니고 편애심을 쓰다 보니까 대빵만해지는 거예요. 대빵만하기 때문에 편애심을 쓸 수밖에 없는 게 아니고 편애심을 쓰다 보면은 마음이 대빵만해져요. 조그매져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그런 말을 하죠. 흔하게 발생되는 관계상의 갈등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계신 분들쯤 되면은 이제 며느리나 사위나 이렇게 드릴 때쯤 되는데, 그러면 이제 좀 저희 자네가 잘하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아들 가진 분은 며느리한테 자네가 좀 잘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며느리를 챙기지 않으면서 아들한테만 좀 잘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듣는 며느리 입장에서는 아, 우리 시어머님이 아주 편애심의 달인이구나.
그리고 나를 제외하고 편의심을 쓰는 분을 만나면은 내 저기 그 이게 느낌이 어때요? 나를 배제하고 편의심을 쓰는 분이 있으면 난 그분이 되게 좋아질까 아니면 좀 어려워질까? 그렇죠. 근데 이 편의심을 쓰는 분은 자기의 애정을 쓰는 것만 느끼지 누구를 배제한 거는 생각을 잘 못해요. 그리고 우리는 살면서 누군가가 편의심을 가지고 나를 배제하고 마음을 쓸 때 보면은 우리 마음 아프거든. 그렇죠? 그래서 챙길 때는 우리 저기 평등, 완전히 평등하게까지는 못 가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 마음을 쓸 때는 어떻게 쓴다? 한 세트로 쓴다. 그러면은 아들 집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애정을 쏟을 때는 아들 집의 구성 요소가 누구죠? 아들, 그 다음에 며느리, 또 손주, 이렇게 여기를 어떻게 내 마음은 불평등하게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불평등하게 이 마음을 쓰려고 하면 거기에서 불평등한 대접을 받는 그 누구는 나를 배제하고 싶어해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서로가 서로에게 고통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 어느 쪽에 마음을 쓰려고 그러면 한 세트로 전체적으로 전체의 이 균형감 있게 애정을 쓰고, 그리고 소외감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자리를 우선순위로 챙기면서 마음을 쓰면은, 그러면은 그것이 그 평등한 마음을, 네, 부분적으로 평등한 마음을 쓰는 그런 이제 그 연습이 되겠죠. 그 평등에서 벗어나면은 배제가 됩니다. 그리고 배제하는 사람은 배제를 또 당하게 돼요. 그리고 서로 배제하고 배제하다 보면 아주 관계상의 커다란 고통을 유발시킵니다. 우리는 부처님이 일체 중생을 향해서 평등한 마음을 쓰셨듯이 우리 모두가 우리에게 주어진 관계 속에서 평등한 마음을 쓰도록 노력하고, 내 부업이, 내 신업이, 내 의업이 편의심으로 움직이려고 할 때 그것을 알아차리고 조정하고 알아차리고 조정하는 그러한 연습을 합니다.
또 우리는 자비심을 써야 되는데 이 자비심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타심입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우선순위로 그 상대방을 위해주는 마음이에요. 그 상대방이 형편이 좋을 때는 좀 더 형편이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지지해주고, 형편이 어려울 때는 그 어려운 형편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내 형편에 맞게 도움을 주는 거죠. 그런 마음, 그런 내 말 한마디, 내 행동 하나, 내 그 마음씨 하나가 그런 자비심, 어떤 자비심? 상대를 위하는 마음. 그것도 어떻게 누구에게만 치우쳐서 쓰지 않고 평등한 마음을 바탕으로 자비심을 쓰는 연습을 합니다. 이렇게 평등한 마음을 바탕으로 이 자비심을 쓰는 연습을 해서, 그리고 자비심을 쓰려고 그러다 보면 처음에는 잘 안 돼요. 그러면은 잘 안 되고 이렇게 찔끔찔끔 움직이는 자리가 있죠. 그런데 우리는 저 인생을 살아보면서 많은 경험을 했을 겁니다. 첫 번째 해보면 서툴고, 두 번 해보고 세 번 하다 보면 조금 손에 익고, 10번, 20번, 100번, 1000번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익숙해지고 그 방면에 달인이 됩니다. 그러듯이 우리가 우리의 마음 중에 이렇게 평등하게 자비심을 쓰는 연습이 일상적으로 잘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마음을 쓰려 그러면 굉장히 어색하고 서툴고 초보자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런 어색하지만 우리는 좀 어설프고 실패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가 뭔가를 잘하기 위해서는 한 번, 두 번, 세 번 연습을 하다가 10번, 20번, 100번을 연습하다가 잘하는 거지, 어느 한순간에 오늘부터 내가 잘해야지 하고 시작해서 처음부터 잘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 그런 방향을 가지고 나아가면서 내 자비심을 포기하게 만드는, 내 자비스러운 행동을 포기하게 만드는 내 마음에, 내 속에 속삭임이 있고 내 주변의 환경이 있어요. 그런 환경을 어떻게 잘 넘어갈 건가, 그 길을 찾고, 또 내 마음의 충동을 어떻게 잘 안정시킬 것인가, 그 길을 찾으면서 알아차리고 내려놓고 알아차리고 내려놓으면서 나의 평등한 마음을 바탕으로 한 자비심이 원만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또 지혜를 키워야 되는데 지혜라는 게 지혜를 키우기에는 우리에게 장애가 있어요. 어떤 장애가 있냐면은 내가 너보다는 더 똑똑하고 내가 너보다는 더 귀중하고 내가 너보다는 더 잘났지 않느냐, 이런 우리 마음속에 내면의 속삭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더 똑똑하고 더 잘났고 더 소중하고 이런 마음이 내 마음속에 가득하다 보면은 어떤 것이 있냐면은 듣는 능력이 매우 나빠져요. 나보다 못한 사람의 얘기를 들으려고 하질 않거든, 우리 귀는. 그렇죠? 사람이 총명하냐 총명하지 않느냐 할 때 총명의 뜻이 뭐냐면은 귀 밝을 총, 귀가 밝아서 상대방이 하는 말의 낙처가 어디 있는지를 딱딱 알아먹고 들어줄 수, 그래서 들으면서 아주 명료하게 이해하는 그런 사람을 총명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더 잘났고 내가 더 훌륭하고 내가 더 총명하고 이런 식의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상대방의 소리가 안 들립니다. 이 말의 낙처가 안 들려요. 그러면은 서로가 서로를 얕잡아 보면서 대화를 하면 서로가 서로를 느낄 때 무엇처럼 느끼냐면은 벽처럼 느낍니다. 벽 보고 얘기하는 게 낫지 당신을 보고 얘기하는 것보다 벽 보고 얘기하는 게 낫다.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 이유는 상대를 얕잡아 보고 있는, 나를 얕잡아 보고 있는 사람한테 대화를 하려고 시도하다 보면 그런 일을 겪어요. 마찬가지로 누가 나를 보면서 벽을 보고 얘기하는 게 낫지라고 얘기한다면은 그때는 내가 안 듣고 있는 겁니다. 내가 다 듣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 듣죠. 듣지만 인정을 안 하잖아요. 듣지만 낙처를 모르잖아요. 그리고 실컷 듣고 그 의미도, 말하는 의미도 낙처도 잘 못 짚으면서 다 듣고 다 안다고 얘기해봐야 봉사가 자기가 상상하면서 세상 만물을 다 보고 있다고 다 안다고 얘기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 돼요. 그래서 자기 혼자는 똑똑한데 봉사는 자기 혼자는 별의별 걸 다 보는데 그 실제는 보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마음에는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실제는 아는 것이 없고 오해만, 이해는 줄어들고 오해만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방을 향해서 진실한 마음, 정성스러운 마음, 공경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은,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 저절로 귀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절로 귀가 열리고 상대방이 말하려고 하는 낙처가 어디 있는지, 의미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저것이 가는, 그 의도가 가는 방향이 이렇게 선업의 길인지 악업의 길인지, 이게 다 이게 보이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상대방이 내 귀가 밝으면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이야기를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전달을 하려면은 선생님이 학생 가르치듯이 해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고압적으로 얘기하면 상대방의 귀가 닫혀요. <clears throat> 상대방의 귀가 열릴 수 있는, 귀가, 상대, 사오정, 사오정 날아라 슈퍼보드의 옛날 만화 영화에 보면 사오정은 귀가 이렇게 덮여 있거든. 무슨 말을 해도 못 듣고 자기 마음대로 오해합니다. 그러듯이 안 듣기로 작정한 사람은 귀를 덮어놓고 자기 마음대로 오해하거든. 그런 이에게 무엇이 그 사람의 마음을 여느냐? 진실한 마음, 정성스러운 마음, 공경한 마음, 이런 마음이, 이런 태도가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열어준 상태에서 내가 내 귀를 열고 나의 어리석음을 줄여나가고, 또 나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이 귀를 여는 법을 터득해서 스스로의 어리석음을 줄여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그래서 우리 스스로도 그 부처님의 업을 따라서, 부처님의 업의 특징은 진실하고 정성스러운 업이 있고, 평등한 업이 있고, 청정한 업이 있고, 자비스러운 업이 있고, 지혜로운 업이 있는데, 그 업의 방향으로 우리는 한 발 한 발 나아가면서, 그러면서 그 업을 방해하는, 그런 부처님의 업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그 길을 방해하는 나의 업, 나의 습관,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고 내려놓고, 알아차리고 내려놓아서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작년보다 올해, 올해보다 내년이 한 걸음 한 걸음 더 부처님에게 다가가고, 부처님에게 다가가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복이 점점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미타정사 불자님들이 되기를 발원합니다.
무영상불멸 악도상전신 본사서가 문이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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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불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영무의 대관소유화진별 일체무유. 자, 예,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